먼저 어플을 실행합니다. 어플에 진입하면 머신 세팅에서 테크니컬 세팅 항목을 눌러줍니다. 패스워드를 입력해줍니다. 패스워드는 일구삼육입니다. 첫 번째 항목인 Maintenance를 눌러줍니다. Offset 항목 같은 경우 기술 지원팀의 지원 하에 진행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다음 알람 기능을 눌러줍니다. Maintenance Warning 항목을 눌러줍니다. 이 기능은 머신을 사용하면서 주기적으로 머신 점검 알림을 언제 받고 싶은지 설정하는 기능입니다. 주기적으로 머신 점검 알림을 받고 싶다면 활성화 버튼을 눌러줍니다. 다음 Target by Cycle이란 몇 번의 추출 후에 알람을 뜨게 할 건지 설정하는 기능입니다. 다음 Target by Date란 사용자가 설정하고자 하는 날짜에 알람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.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로 설정해 보겠습니다. 그럼 사용자가 설정한 날짜에 점검 알림이 울리게 될 것입니다. 이 설정 같은 경우 활성화를 하게 되면 알람이 계속 표시되기 때문에 번거로운 게 불편하신 분들은 비활성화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다음 과거 알람 내역을 확인하는 기능입니다. 알람 히스토리 항목을 눌러줍니다. Maintenance 알람 두 개와 오류 메시지 알람 한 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오류 메시지 같은 경우 머신 점검 후 발견된 문제들은 과거 알람 내역 안에 표시됩니다. 다음 머신 세팅 항목입니다. Information 항목을 누르시면 이 머신의 펌웨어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Steam Configuration 항목은 스팀 형태를 설정하는 기능입니다. 이 기능은 매뉴얼 스팀으로 설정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